자, 다음은 모평균에 대한 추정인데, 지금 이전에 이 용어에 대한 정리가 다 끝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를 들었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은 모평균의 추정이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 보면은 뭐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어떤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표본을 뽑지. 표본을 뽑아가지고 크기가 n인 걸 뽑아버리면은 표본 평균은 루트 n분의 표준 편차의 제곱, 이렇게 분산이 결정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우리가 모 집단의 평균이랑 분산을 알면은 표본의 크기가 n인 것에 대한 거를 굳이 할 필요가 없어. 이미 제대로 된 수치를 알고 있는데 굳이 표본을 뽑아서 할 필요가 없겠지. 실제로는 우리가 실생활에서는 너무 많은 모집, 너무 큰 모집단이 있기 때문에 일부분만 이렇게 뽑아다가 표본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표본 평균은 정규분포, 자, 이걸 따른다고 하겠지. 자, 근데 이 전체 모집단의 m을 모르잖아. 결국에는 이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니까 이, 이거에 대한 값을 나중에는 다른 걸 써. 우리가 모, 모평균도 구하기가 힘든데 모표준 편차나 모분산은 어떻게 알겠어. 그래서 이거 대신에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표본 표준 편차야. 표본 표준 편차. 표본 분산이랑 표본 표준 편차. 이거를 써야 되는데, 자, 결국에는 이 내가 표본을 뽑은 거를 가지고 얘네, 얘네들을 추정을 해줘야 돼. 이 실제로 모집단이 평균적, 평균을 어느 정도로 가지고 있는지 추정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이제 여기서 쓸 수, 여기서 나오는 게 뭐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것인지 구십구 퍼센트로 추정할 것인지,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라는 말이 나와. 신뢰 구간. 신뢰 구간. 자, 그러면은 여기서 신뢰 구간의 의미는 어떤 구간인 거 아니야. 구간인데, 자, 우리가 이제 m이 이렇게 있으면은 아, 이거 우선 식부터 한번 증명을 한번 해줘야 되겠네. 자, 표본 평균이 표본 평균에서 자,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절대값 일 점 구육 하면은 영 점 구오 이렇게 해서 구십오 퍼센트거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표본 표준 편차라는 식을 보면은 영이 기준이잖아. 그래서 여기서 일 점 구육, 여기서 마이너스 일 점 구육 했을 때 여기 넓이가 영 점 구오, 즉 구십오 퍼센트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이게 결국에는 Z 일 점 구육 이렇게 됐을 때 확률이 영 점 구오라는 거거든. 자, 이걸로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걸 이렇게 변형을 시킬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변형을 시켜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뜯겠지. 자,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일 점 구육 마이너스 일 점 구육. 아, 여기 절대값 없어야 된다. 이렇게 절대값을 뜯어냈으니까 다시 한번 써줘야 되겠다. 이 절대값을 소비를 함으로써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일 점 구육 마이너스 일 점 구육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결국 영 점 구오 계속 이 구십오 퍼센트 유지가 되겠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은 여기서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이렇게 되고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이렇게 될 거야. 얘도 계속 영 점 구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이 표본 평균을 이쪽으로 보낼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랬을 때 여기서 우리는 모평균을 추정하니까 이 m이 양수인 부분으로 나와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를 이렇게 다 곱해주면은 자, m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여기는 이제 뭐 알 거야. 근데 이거를 반대로 바꿔 이제 표현을 할 때 대부분의 식들은, 아니, 대부분의 이제 문제에서는 그 여기를 이렇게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여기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표준 편차, 이게 영 점 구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렇게 된 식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건데 이거의 의미를 알아야 돼. 근데 뭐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이 의미를 솔직히 몰라도 문제가 웬만하면 다 풀려. 그래서 그래도 이제 배우는 거니까 도대체 신뢰 구간이라는 게 뭔지 알 수만 있으면 돼. 솔직히 이거 뭐 몰라도 문제는 다 풀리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모집단이 있는데 내가 이 표본 평균을 뽑을 거야. n이 크기가 크기가 n인 표본을 뽑을 거니까 뭐 얘도 있겠고 얘도 있겠고 막 엄청 많겠지. 자, 위에서 올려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뽑히니까 표본 평균과 이런 애들이 표본 평균이 엄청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근데 그 여러 가지 평균마다 이제 다른 각각의 값들을 가져 있으니까 결국에는 이 일 점 구육 루트 m의 표준 편차라는 건 어떤 숫자야. 숫자여가지고 그 예를 들어서 여기서 x 표본 평균 일이라고 되어 있을 때는 이 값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가 여기서부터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표준 편차라는 값이고 여기 값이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표준 편차라고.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왼, 오른쪽 왼쪽으로 날개를 폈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날개를 폈는데 이 구간에 이 m이 모평균 m이 걸린다는 거야. 이 여러 가지 표본 평균을 내가 선택을 했을 때 내가 만약에 이 표본 평균이 백 가지가 있으면은 백 개가 있으면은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개가 구십오 개를 선택했을 때 이렇게 뽑았을 때 날개를 폈고 여기서도 이게 뽑혀가지고 날개를 폈을 때 백 개를 뽑았을 때 구십오 개가 날개를 폈을 때 이 모평균이 걸린다는 거야. 이 모평균이 걸린다는 거니까 이게 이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을 뽑았을 때 모평균이 이 범위 안에 걸렸다라는 것은 어, 적당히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표본 평균을 뽑았다. 그 정도로 인식을 하면 돼. 그래서 우리 표본에 대한 신뢰도를 이제 찾겠다는 거지. 그만큼 이제 평균이랑 가까이 있으니까. 음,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면 되고 신뢰 구간과 신뢰도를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게 있는데 신뢰 구간의 길이라면은 여기 거리랑 여기 거리 두 개 더해야 되니까 길이는 이 곱하기 여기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표준 편차겠지. 자, 이게 구십오 퍼센트이면은 일 점 구육이나 이가 써져 있는 거고, 뭐 구십구 퍼센트이면은 이 점 오팔 이렇게 써져 있는데 문제 풀다 보면 이제 나올 거야. 나중에 뭐 알파 퍼센트 하면 그냥 이렇게 K 쓰면 되는 거고, 여기에 대한 수치는 퍼센트마다 바뀌니까 여기 알고 있고, 길이는 아무튼 이렇게 날개가 두 쪽이니까 두 배 한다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뭐 신뢰 구간 뭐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써져 있으면은 무조건 이식 쓰고 보는 거야. 이식 쓰고 생각해도 돼. 이식 쓰고 이제 뭐 숫자 맞추고 이러면은 다 풀리니까 진짜로 백 퍼센트 다 풀려. 이것만 쓸 수 있으면. 그러니까 유도 한번 해보고 이 공식 제대로 외울 수 있게 암기해줬으면 좋겠어. 모평균의 추정이기 때문에 이 모평균이 가운데 있어야 돼. 자, 그리고 이것도 한 두 번 정도 보고 유도해 보면은 금방 이해가 될 거야.